되는 거야? 하요. 안녕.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혼자 인사한 거야, 까망아. 안녕. 진짜 인스타 라이브 엄청 오랜만이죠? 브이라이브만 하다가 오늘 인스타 라이브를 한번 켜봤는데, 우와, 나 진짜 오늘 얼굴 왜 이러는 거니? 오늘 좀 고생을 하긴 했다. 헉, 뭐야? 오랜만, 아유, 잠깐. 이렇게 생긴 걸 지금 천분이 보고 있다고? 안녕하세요. 모두 안녕, 안녕? 안녕. 난 가수 고윤하입니다. <laughs> 아, 까망이랑 뿌아 지금 밥 먹고 있어. 와, 나 지금 근데 집이 엉망진창인데? 이렇게 보여줄게요. 맘만 먹고 있어. 아기들. 아, 오늘 갑자기 브이라이브 말고 인스타 라이브를 켜볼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아, 머리 겁나게 많이 길렀지? 완전 귀신이라니까. 지금 내가 이 머리를 보여주려고 공연까지 우리 홀릭스를 만날 때까지 계속 기르고 있는데 이제 라푼젤이 되게 생겼어. 이게 뭐야? 이것도 심지어 자른 거라니까요? 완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해갖고, 아우씨, 답답해. 이렇게 하면 허리까지 철렁철렁 내려온다니까. 환장해 진짜. 머리 안 길러본 사람은 알 수가 없어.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소리가 안 들려요? 어, 이상하다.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 오늘 제가 온 이유는 사실, 이로 오빠 안녕하세요. Hi everybody. <laughs> 언제 잘랐냐면 한 지난주에 한 이 정도, 한 줌 정도 잘랐어요. 좀 잘 들리죠? 오늘은 대망의 제 앨범 첫 보컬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엄청나게 녹초화 되어 있는 상태인데, 왜냐면 공연도 그렇고 앨범도 그렇고 워낙에 오랜만에 딱 들어가서 정말 정식으로 하는 거라서 약간 기운이 좀 딸렸어. 자, 아니, 오늘 진짜 이유 뭐냐면 이거 봐요. 굿즈를 손에 얻었다! 획득하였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같이 봐볼까 하고 가지고 온 거야. 봐. 봐봐봐. 다들 받았어? 이거 이거는 제가 펜을 꼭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가지고 모나미하고 콜라보한 건데, 네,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다. 제이유 안녕! 굿즈 탐나요? 근데 이거 삼각대가 없으니까 한 손으로 여는 스킬을 발휘해야 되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막 열어지네. 이렇게 삥꾸 삥꾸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이고. 잠깐 이거 어떻게 꺼내니? 아니 이거 이렇게 뺄 수 있구나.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핑크색 따닥 따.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큰 글씨를 썼습니다. 와, 층간소음 오지지? 모나미. 그리고 제가 여기다 글씨 썼어요. 마인드셋. 예쁘죠? 은색으로 반딱반딱 빛나. 아, 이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이 다이어리나 이런 거 쓰셨으면 좋겠어서 한번 해봤지. 우리가 느린 우체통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늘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손편지도 아주 잘 쓴 친구들이니까. 마이홀릭스 사랑해. 이렇게 야간 필담 할 때도 써야지 했는데 이제야 이렇게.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 스티커. 이것도 제가 이거는 작년부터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거는 제가 뭐냐면 이런 제 글씨 같은 것도 있고요. 어후, 한 손으로 잡고 하려니까 이게 울렁울렁 하시죠? 만년필, 안 그래도 만년필 굿즈로 내려다가 지금 너무 가격 부담이 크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아, my Horlicks, Horlicks, I love you, Horlicks. 그리고 이거는 우리 Stable Mindset, Unstable Mindset의 나무지. 나무 스티커. 그리고 <laughs> 뭐 별걸 다 글씨로 써보고 그 중에서 이제 골라진 거예요. 이것도. 그래, 이거 봐. 꼭 웃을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 우리 내년에는, 그치? 그리고 이것도 화이팅! 이런 스티커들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키링을 볼까? 아크릴 키링. 이거는 사실 제가 이펙스 아크릴 키링을 한번 제작을 했었거든요. 그 친구들 선물을 주려고 데뷔 선물을.
그래서 약간 아크릴 키링이 오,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사진으로도 한번 해봤었습니다. 아니 이게 언니 우린 봉지 뜯어질까봐 엄청 조심히 뜯는데 언니는 멋지게 뜯네요. 가 아니라 이게 지금 한 손으로 뜯어가지고 멋지게 뜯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뜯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 보셔도 되죠? 이거 아크릴 키링은 안에 보시면은 막 이거 스크래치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나 홈쇼핑이냐? 이 여기 살살살살 이렇게 긁으면은 이 비닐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더 깨끗한 윤하의 모습이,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윤하의 모습이 될 수 있다고. 네. 맞아. 그리고 이거는 안녕 나야. 헤이 베이비들 안녕. 근데 내 얼굴이 비쳐. 이럴 수가. 아, 이거 좀 그렇다. 이렇게 보정된 나의 보정 안 된 내가 비치고 있어. 이거 봐. 보정된 나와 보정이 안 된 나야. 이 괴리는 뭐지? 젠장. 뒤에는 마인드셋 이렇게 써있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예쁜 사진. 그래, 좀 멀쩡이라고 해야 돼? 어떡해. 일하는 모습. 일하는 모습이야. 인간이 항상 이렇게 생길 순 없지. 그럼 많은 전문가분들이 도와주신 거지. 그리고 이거는 야광봉이야. 이거는 하도 똑똑 부러져가지고 민원이 많았는데 이거는 그래도 좀 덜 부러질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생겼어. 덜 부러진다? 뭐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이건 좀 견고한 것 같아. 견고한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 야광봉 좀만 기다려. 진짜 진짜 원래 좀 더 빨리 하려고 했는데 진짜 좀만 기다려봐봐. 뭐라고? 언니는 항상 이렇게 생겼다고? 이 부채 보면서? 내가 항상 이렇게 생겼다고? 봐. 내가 항상 이렇게 생겼다고? 이 사람은 거짓말을 치면 안 돼요. 난 이렇게 생겼어. 비교해줄까? 난 항상 이렇게 생기진 않았는데? 뭐가요? 이게 뭐야? <laughs> 하나도 안 똑같이 생겼는데? 자, 그리고 이거 봐. 이건 티셔츠인데 티셔츠는 저도 그 프린트된 거, 프린트가 바뀐 걸 처음 봅니다. 잠깐 이거를 뜯어야 되는데? 어떻게 뜯어? 이렇게.
아, 안 뜯어지는데. 카메라 흔들림 잠깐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 여러분. 카메라 잠깐 흔들리고 있어요. 안 뜯어져. 한 손으로 뜯으니까. 네, 화면 조정 끝났습니다. 이거 봐. 마인드셋. 여기 이거 약간 반짝 봐봐요. 반짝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진짜 마인드셋이 중요해. 요즘에는 입어봐주면 안 되냐고? 그럼 여기에서 탈의를 하란 말이야? 이 사람들이. 그리고 뒤에도 봐봐요. 이거 봐요. 여러분. 반짝. 아, 블링 블링. 이 우리 홀릭스라면 이 로고를 아주 오랫동안 봐왔죠? 야, 이번에는 약간 기지도 좋아. <laughs> 이은하 콘서트. 아니, 이번에 공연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예뻐요. 마인드셋. 저는 이 앞에 이 작은 로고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즘 약간 요런 게 유행이야. 이렇게 작게 로고가 박히는 것들이. 근데 뒤에 이것도 굵기도, 로고의 굵기도 아주 마음에 들게 딱 나왔기 때문에. 로고색이 약간 핑크? 그런 메탈 핑크 같은 그런 색입니다. 근데 완전 핑크핑크는 아니고 조금 톤 다운된 그런 핑크라고 보면 돼. 아무튼 이렇게 굿즈를 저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아, 나 진짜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지금? 지금 상황이 이거 뭐야? 네, 뒤에 로고가 너무 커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지금 집에서 노래 부르면 층간소음 유발이 안 돼. 콘도 이치야루 요테이 데스까? 콘서트요? 일단 마인드셋은 취소가 되었잖아요. 취소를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앨범 준비를 계속 하고 있고 앨범으로 인사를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공연을 또 연장해가지고 하면 너무 딱딱 받아지니까 그래서 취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오늘 앨범의 첫 보컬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진짜 왜 지난번에 그랬다고 했잖아. 우리 회사에서는 80%라 그러는데 저는 약간 모르겠다, 한 3, 40%? 라고 얘기했었는데 이제 한 그래도 65%? 70% 정도 된 것 같아. 많이 많이 기대해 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진짜 1년 걸렸거든요.
그냥 그냥 하는 앨범이 아니라고. 정말 장난 아니거든. 내가 들었을 때도 진짜 좀 마음에 들기 때문에 들으시면 되게 마음에 들 거예요. 그리고 약간 bluffing을 해볼까? <laughs> 4집을 좋아하셨던 분들, 5집을 좋아하셨던 분들이 약간 만날 수 있어. 아, 취향인 트랙이 하나 정도씩은 다 있을 거야. 아무튼 그렇다는. 네, 그럼 6집이 되는 거지요? 아, 이번에 공연 진짜 너무 아쉽지. 이거 준비 다 했는데 완전 한 일주일 전에 그렇게 정말 딱 일주일 전이지. 일주일 전에 취소가 돼서 저 너무 아쉬웠어요. 우리 밴드 멤버들 다 연습 다 끝내고 이제 마지막 총리허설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었거든. 그러니까 윤하의 철학이 있는 곡이 있나요? 아, <laughs> 제가 이번 앨범의 총괄을 맡았기 때문에 이건 다 저의 생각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앨범들이 약간 감정에 대한 표현들이었다면 이번 앨범은 정말 저의 철학이나 저의 생각들을 좀 적어놓은 앨범들이기 때문에 이번 앨범은 빨리 들려주고 싶다. 근데 완성을 잘해야 될 텐데, 그치? 백신 맞았어? 잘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질문 이거 하는 거야? 앨범 언제 나와요? 앨범 곧 나와요. 앨범이 뭐 뚝딱 하면 나오니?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이렇게 하면 나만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건 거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응. 오케이. 그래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모르겠다, 이거. 응. 아무튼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에 한번 와봤어요. 너무 길게 얘기하는 것도 지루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이만 가볼까? 이번에도 락윤 볼 수 있나요? 그 4집의 슈퍼소닉에는 완전 락킹한 음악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건 락 앨범이라고 해야 되는 앨범이잖아요. 근데 그런 니즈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질문 계속 오고 있네. 아, 좋아. 48.6km님, 어제 저 생일이었어요. 축하해주세요. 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좋은 척. 사랑하는 48.6km 생일 축하합니다. 유.
생일 축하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리고 자, 요번에 혜성 같은 노래 있나요? 혜성 같은 노래는 없는 것 같은데. 혜성 같은 노래는 근데 저한테도 혜성밖에 없어서리. And then will you collab with Groovy Room again? Groovy Room again? Of course, but not this time. 이라고 하면 되나요? Is it right? Did I say correct? 모르겠다. 그루비룸 하고는 언젠가 또 함께 작업을 하면 좋겠죠. 이번 앨범은 아니지만. And 그리고 어딨어? <laughs> 잠깐만, 이거 지우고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 나 완전 컴맹인가? 폰맹이네, 폰맹이야. 어딨어? 어딨었어? 아니, 왜 질문 사라졌니? 되게 많다. 아, 어디, 아, 이거가 내일 수능 D-100일이라고? 와, 미치겠다. D-100일이야, 내일? 다들 화이팅. 진짜 코로나인 와중에 공부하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지. 집에 막 와글와글 가족들이 다 있는데 계속 공부하느라 고생이 너무 많았다. 진짜 고생했어요. 질문 어떻게 다는진 나도 몰라요. 나도 이거 처음 보는 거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마이 타이푼 11님, 언니 저 7년 만에 홀릭스 돌아왔어요. 잘했죠? 칭찬해주세요. 너무 잘했어. 근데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 왔어? 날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간다. 그리고 또 누구야? Run or Die 하는 사람들 있어? 오, 브릴리니아님. 달리기 운동할 때마다 언니 노래 듣는데 너무 좋아요. Run or Die. 맞아, 여러분 진짜 저거 해야 돼. 그거 해야 돼. 달려야 돼. 응? 운동해야 돼. 운동을 해야지만 돼. 이게 30대는 늙은 게 아니야. 운동을 해가지고 내 체력을 증진시키면 30대는 가장 찬란한 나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 나이 먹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뛰어요. 근데 매일은 요새 못해요. 작업 늦어지고 그러면 다음날은 좀 쉬어야 되니까. 그래도 뭐 하려고는 하고 있죠. 그리고 이거 여러분, 리프리 영원님께서 8월 15일에 방송될 그 노래는 뭐예요? 하셨는데 8.15 광복, 그 광복절 기념 어떤 특집인데 이게 열린음악 특집인가? 그래서 우리나라 해양 영토에 있는 땅들에 가가지고 거기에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이제 땅 끝에 있는 그런 섬들에 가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건데, 저는 서해에 있는 격렬 비열도라는 데에 다녀왔는데, 와 진짜 가는데 약간 괜히 한다고 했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먼 거야. 이게 차를 타고 한 2시간 반인가? 격렬 비열도를 가려면 2시간 반, 3시간 가. 그 다음에 이제 저걸 타지? 배를 타고 들어가는데 한참 들어가요. 그게 거기서도 한 2시간, 3시간 들어가는데 와 들어가서 격렬 비열도에 딱 도착을 한 거야. 딱 도착을 해서 탁 내리는데 완전 바다가 착 있고 거기 격렬 비열도가 딱 있는 다음에 격렬 비열도에 이렇게 등대가 이렇게 딱 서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와, 그 등대를 지킨 등대지기 분들이 한 보름에 한 번씩 교대를 하신대요. 근데 얼마나 외롭겠어. 서해 땅끝 마을에 있잖아. 서해 땅끝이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그분들께 등대지기를 불러드리고 왔고, 한 곡이 더 8월 15일 방송에 나갈 거야. 됐죠? 하, 진심이었지. 설명이 너무 길면은 지루해하시니까 다 봐봐. 우루우루기약 끼님, 언니 너무 보고 싶어서 눈물 나려고 하는데 어떡하면 좋아요? 눈을 크게 떠. 눈물이 날 것 같으면 눈을 크게 떠. 그럼 괜찮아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들어와줘서 고마운데 이 굿즈들은 절찬리 판매 중이니까, 솔직히 이건 공연을 보고서는 그 다음에 굿즈를 만나야지 약간 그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게 뭐다냐 정말. 이게 공연도 못하고 이렇게 내 식탁 위에 있는 이 굿즈 뭐니 이렇게 되어버렸네. 하지만 여러분 그냥 저의 소소한 어떤 <laughs> 선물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저의 소소한 마음이라고 우리끼리의 기념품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앨범 이제 준비 조금씩 되는 대로 아무튼 상황들 공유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앨범 진짜 너무너무 열심히 만든 앨범이어서 저뿐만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만들어 혼을 갈아 넣은 앨범이기 때문에 뭐 잘 되는 거는 운명에 맡기는 거지만 그래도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어. 솔직히 안 들으시면 약간 손해보는 느낌? 여기에 들인 공과 시간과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안 들으신 분들은 약간 손해본다고 생각하면 되는 앨범이라고 생각하는다. 녹방하님, 근데 Rescue 한 번만 불러주실 수 있나요? 다음에 공연하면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n't wait for your album, but please take care of yourself, you too. <gasps> 연이다, 연이. 안녕, 연이야. 보고 싶어. I love you. 와, 오늘 진짜 머리가 이렇게 또 떡졌냐. 이게 뭐니? 오늘 머리 감았었나? 손해 보실 수 없죠, 그쵸? 맞아, 결과는 막 중요하지 않다지만은 솔직히 너무 열심히 만들어서 약간 보상심리 생길 것 같아, 이거. 최선을 다했다. 여러분, 오늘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이렇게까지 많은 인스타 라이브 중에 지금 제일 많이 들어왔나? 하여튼 같이 시간 보내줘서 고맙고 오늘 굿즈를 소개할 수 있어서 또 좋았고 내일 또 이번 앨범 두 번째 곡 녹음하거든요. 내일도 잘 하고 오겠습니다. 아, 내일도 잘 돼야 될 텐데. 약간 pressure, so much pressure이지만 그래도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어요. 이야님, 언니 저 다음 주에 경찰 시험 잘 보라고 한마디만 제발 제발. 경찰 시험 잘 봐서 아주 자랑스러운 경찰이 되어서 나를 지켜줘. 나를 지켜줘. Sent you some love from Bangladesh. Thank you. Love you. Love you. 네, 고마워요. 자주 또 올게요. <laughs> 갈게요. <laughs> 여러분 좋은 밤 돼요. 그리고 경찰 시험 꼭 잘 보시고요. 이게 뭔데 얼굴이 뽀얗게 나와 이거. 다들 잘 자요. 코 자요. 코 자고 빨리 자야지 피부에 좋아. 젊다고 해서 밤새고 늦게 자고 하면은 피부톤 완전 금방 칙칙해지는 거야. 피부톤 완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빨리 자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들 얼른 주무십시오. 나도 빨리 잘 거야. 와, 오늘 진짜 피곤해. 아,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So, and then have a good night and good day. And please looking forward my album too. Stay healthy. I love you. 안녕. 아연이도 빨리 자. 빨리 자서 이런 피부 돼야지. 응. 관리는 젊을 때부터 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얼굴 이렇게 된다. <laughs> 얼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 재미 들렸어. 재미도 없는데. 갈게요. See ya. Good night.